자, 일단 그림을 좀 그려보면 얘는 진짜로 발행일이 7월 1일이에요. 증서상으로. 기중에 발행한 게 아니라. 그럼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 X 1년, X 2년, X 3년, X 4년이 있고 실제 발행일이 7월 1일이고 이자를 6월 30일 날 이렇게 준대요. 6월 30일 이렇게 액면 금액이 100만 원이야. 액면 금액이 이렇게 100만 원이고 표시 이자율이 5%니까 5만 원이죠. 이렇게. 그쵸? 행사비율 100%로 나와 있고요. 상환할증금 있네. 보면 상환할증률이 지금 9.74%니까 100만 원에다 9.74% 곱해주면 되겠지. 그럼 얼마 나와요? 97400이 상환할증금이겠네요. 여기까지는 괜찮죠? 자, 문제 다 읽었습니다. 발행 시점의 시장 이자율이 10%래요. 액면 발행했다는데. 그럼 우리 적어도 요건 땡겨와줘야지. 그럼 이거 땡겨서 신주인수권 부사채 X1년 7월 1일날 현재 가치를 구해보면 그게 948, 822 나옵니다. 948, 822 나오고 액면 발행했다고 했으니까 돈이 100만원 들어올 거라고요. 그죠? 그럼 신주인수권 대가는 얘에서 얘 빼주면 되니까 신주인수권 대가는 51178 나오죠. 51178 나와요. 자, 문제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어? 일단 물음 1번 보시면 발행 시점에 신주인수권 대가랑 신주인수권 조정을 구해달라고 했죠. 아이, 그럼 한번 해보면 되지 뭐. BS 그려봅시다. 이번에는 회계 처리는 많이 해봤으니까 오늘 BS를 그려보시면 일단 신주인수권 대가는 우리가 구했잖아요. 5, 1, 1, 7, 8 요거 하면 되고, 총액법으로 보면 신주인수권 부사채는 어떤 금액이 와야 돼? 무조건 액면 금액이 와야 되니까 100만원이 와야 되죠. 그쵸? 총액법으로 회계 처리하면 상환할증금의 만기 지급액이 오니까 만기 지급액이 97400이잖아. 얘에서 신주인수권 조정을 빼면 그게 장부금액인데 지금 요거 장부금액이 얼마예요? 948822니까 계산을 좀 해보면 100만원 더하기 97400 빼기 948822 하면 되니까 얼마 나와요? 148578 나오죠. 괜찮죠? 그래서 신주인수권 조정이야 뭐 계산하면 되지. 뭐 물어본다고 못할 건 아니야. BS 모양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 회계처리도 오늘 연습을 많이 했고. 자, 여기까지 했고요. 문제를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70%를 X3년 1월 1일 날 행사했다는 거야. 아, 왜? <laughs> 요 시점에 1월 1일 날 70%를 행사했대요.
그래요. 그래서 물음 2번 보시면 X3년 1월 1일 날 행사했을 때 상환할증금과 제거되는 상환할증금과 인식되는 주식 발행 초과금 금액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이런 문제 나오면 그냥 우직하게 한번 합시다. 자, 지금 X3년 1월 1일이야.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신주인수권 부사채니까 상환할증금의 6개월치의 이자 비용이랑 순액법을 쓰면 신주인수권 부사채가 상환할증금 상각액만큼 증가하겠죠. 따라오시겠어? 무슨 말인지 날 봐. 그럼 상환할증금이 57400 있는데 요 시점을 바로 구할 수 없잖아. 우리가 1.6년을 어떻게 바로 구해요? 1.5년을. 일단 여기까지 가야겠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97400 나누기 1.1에 제곱하면 요게 뭐야? 요게 요 금액의 요 시점의 현재 가치잖아. 괜찮죠? 97400, 아이고, 97400 나누기 1.1 나누기 1.1 하면 얼마 나와요? 요 금액이 80496 나와요. 반올림해서. 자, 여기다 뭐 해주면 돼? 6개월치 상각액이니까 10%의 이자율을 곱하고 12분의 6 하면 6개월치의 상각액이 나오죠? 굳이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지금 이런 식이야. 액면 금액이랑 액면 이자가 이렇게 올라가고요. 신주인수권 대가는 이렇게 있고, 액면 금액, 액면 이자, 신주인수권 대가가 이렇게 있고, 상환할증금의 현재 가치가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요. 여기가 지금 X2년 6월 30일이고 요 시점에 이자 지급일이니까, 그쵸? X3년 1월 1일 날 행사가 되면 얘는 그대로 남아있는데 얘만 6개월치 상각된 금액으로 없어질 거라고요. 이해하시죠? 자, 그럼 여기다 뭐 해주면 돼? 요 계산하면 80496 곱하기 0.1 나누기 2 하면 되니까 요거 얼마 나옵니까? 4, 0, 2, 5 나오죠. 여기 4, 0, 2, 5, 4, 0, 2, 5 나와요. 어렵지 않지? 자, 행사해보자. 여기까지 하면 마저 틀려요. 틀리지? 몇 프로 전환한다고 그랬어? 70% 전환한다고 그랬잖아요. 70% 전환하기 때문에 요건 뭐야? 지금 100%의 6개월치 이자 비용 아닙니까? 그럼 70%가 전환됐으니까 여기서 끝나면 안 되지. 여기서 추가로 뭐 해주셔야 돼? 여기서 추가로 70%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여기까지 따라오시죠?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돼. 70%. 자, 좋아요. 그럼 봅시다. 우리 현금이 들어올 건데 현금 얼마 들어와요? 문제를 보면 행사 비율이 100%라고 그랬으니까 원래 100% 행사되면 현금이 100만원 들어와야 돼요. 괜찮죠? 근데 몇 프로 행사했어? 70% 행사했으니까 현금 70%만 들어오겠죠? 괜찮죠? 여기 신주인수권 부사채 중에서 상환할증금에 해당하는 금액만 없어져야 되는데 요거 금액이 복잡하니까 옆에 밑에 쓸게요. X2년 6월 30일 날 100%가 80496이야. 그 다음 6개월 동안 상각된 거에 100%가 4025야. 그렇죠? 근데 몇 프로가 없어져? 70%가 행사되니까 70%가 없어져야 될 거 아닙니까? 괜찮죠? 계산하면 80496 더하기 4025 곱하기 0.7 하면 되니까 얼마? 59165 없어집니다. 단수 차이가 좀 날 것 같긴 하네요. 괜찮죠? 그 다음에 신주인수권 대가는 어떻게 돼? 신주인수권 대가가 51178이 있는데 이 중에서 70%가 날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70%가 행사가 됐다니까. 괜찮죠? 자본금 문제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문제 보시면 사채 액면 금액은 아유, 행사 가격은 10,000원인데 주식의 액면 금액은 5,000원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절반이네. 그럼 100% 행사했으면 자본금은 얼마 들어와야 돼? 50만원 들어와야겠죠? 근데 지금 70%만 행사된 거 아니겠어요? 괜찮죠? 그럼 대차를 맞추면 뭐가 나와? 주발초가 나오겠네. 이거 제가 큰맘 먹고 한번 다 해볼게요. 70만원 M 플러스 59165 M 플러스 51178 곱하기 0.7 한 거에다가 M 플러스 50만원 곱하기 0.7 M 마이너스 MR 누르면 얼마 나와요? 444989 나오죠. 그쵸? 444989. 반올림 좀 숫자 차이가 있지만 그래서 여기 얼마 나와요? 444989 나오죠. 여기 할 수 있겠어? 요 정도는? 요게 돼요. 여러분 여기까지는 할 수 있으셔야 돼요. 생각보다 어려워. 숫자 길기 때문에. 여기까지 했는데 이 문제는 이것 때 이거를 좀 하고 싶은데 보세요. 보시면 주식 발행 초과금 증가하는 금액은 얼마냐? 구했잖아. 44489989. 근데 문제는 뭐냐면 상환할증금을 물어봤어요. 제거되는 상환할증금. 그럼 이거야? 사실 이게 명확하지가 않아요. 만약에 순액법이면 제거되는 상환할증금의 현재 가치는 요게 맞지.
근데 문제에서 굳이 1번에서 신주인수권 조정을 물어봤잖아요. 그럼 이게 어떤 금액이겠어? 총액을 물어본 걸 수도 있어요. 원래 신주인수권 상환할증금의 현재가 그 만기 지급액이 97400이고 그 중에 70%가 없어지니까 요게 상환할증금의 총액이거든요. 이게 제거되고 또 뭐도 없어져? 신주인수권 조정도 없어지는 거겠지. 무슨 말인지 따라오시겠어? 그래서 만약에 요거 물어봤을 때 답이 애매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렇게 답이 애매한 경우에 우리 뭐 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답이 애매한 경우에는 해답에 총액을 기준으로 상환할증금 97400 중에 70%가 없어진다 쓰고, 그러나 순액으로 기재하면 현재 요금액이 없어진다. 두 개 다 쓰면 돼요. 고민할 겨를이 있을 때 한 번 더 쓰라. 두 개 다 쓰면 돼요. 괜찮죠? 내가 너무 심심해서 그런데 이거 총액법으로 회계 처리하면 어떻게 돼? 이거 총액법으로 회계 처리하면. 심심해서 그래요. 지워볼까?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거 봅시다. 여기까지 따라오시죠? 이것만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래도 우리가 유예반이니까 총액법으로 회계 처리하면 어떻게 돼? 일단 요건 뭘로 바뀌어요? 총액법이야? 신주인수권 조정으로 바뀌지. 그쵸? 요거 회계처리는 어떻게 바뀌어? 요거 회계처리는 이렇게 바뀐다고요. 아무것도 아닌 게 자본금 35만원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주발초 444 989 들어올 거고, 현금 70만원 들어올 거고, 신주인수권 대가로 51178에 70% 한 개 들어오겠죠. 그쵸? 그 다음 뭐 해주면 돼? 여러분 이거만 하면 돼요. 여기 뭐가 없어져? 상환할증금의 만기 지급액이 없어진다고요. 상환할증금의 만기 지급액이 얼만데? 97400이잖아. 여기다 몇 프로? 70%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뭐가 없어져? 신주인수권 조정이 없어지겠죠. 이렇게 계산하는 금액이 뭐 나오면 돼? 이렇게 계산한 금액이 59165 나오면 돼요. 그럼 얘에서 얘 빼주면 얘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순액법만 제대로 해도 정말 문제에서 시간이 남고, 저는 그냥 실제 시험에서 순액법을 풀었으면 좋겠는데 정말 문제에서 시간이 좀 시험에 시간이 남고 총액법이 좀 덜 찜찜할 것 같아. 그럼 써놓고 옮기면 돼. 바로 하면 틀리지만 써놓고 옮기면 안 틀려요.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유예생 때문에 총액법, 순액법, 회계처리 이런 거에 대한 공포심이 진짜 있으면 안 돼. 자, 여기까지 봤고 물음 3번. 동사채와 관련해서 X3년 1월 1일에 부터 6월 30일까지 발생한 이자 비용 물어봤어. 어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자 비용 물어봤네. 볼까요? 우리 똑똑이니까.
지금 보시면 얘는 한 사이클이 X2년 6월 30일부터 X3년 6월 30일이 한 사이클이에요. 얘는. 그쵸? 실제 발행일이 7월 1일이었으니까 여기가 12월 31일이고 요 시점에 이자 비용 물어봤잖아요. 그쵸? 그럼 내가 나누라고 그랬잖아. 액면 금액이랑 액면 이자에 해당하는 부분은 이때도 이자 비용이 있을 거고요. 요때도 이자 비용이 계속 나올 거야. 근데 문제에서 특이하게 여기만 물어봤잖아요, 지금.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여러분 그냥 바로 해볼까? 천재같이 그래도 우리 이제 좀 준비가 됐으니까 5만원 나누기 1.1, 105만원 나누기 1.1에 제곱하면 요게 뭐예요? X2년 6월 30일 날 기초장부금액이지. 그쵸? 여기다가 이자율 10% 때려주면 요 1년 전체의 이자 비용이잖아요. 근데 X3년 1월 1일부터 6월 30일 물어봤으니까 여기다 뭐 하면 돼? 12분의 6만 곱하시면 돼. 괜찮죠? 두 번째, 상환할증금이 있는데 상환할증금을 보면 지금 70% 행사한 부분이 있고 30% 미행사한 부분이 있는데 30% 행사한 부분은 X2년 6월 30일부터 12월 30일까지 이자 비용이 나오다? 요때는 안 나왔지. 하지만 30%는 1년 동안 이자가 계속 나올 거라고요. 나는 행사 안 됐는데? 그쵸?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여기까지 6개월만 물어봤으니까 보세요. 문제 구해놨잖아. X2년 6월 30일 날 상환할증금의 현재 가치가 80496이라고 제가 구해놨죠? 97400 나누기 1.1의 제곱. 여기다 뭐 해주면 돼요? 이자율 10% 때리고 요건 1년치의 이자잖아요. 야, 미안한데 1년치의 이자 중에서 30%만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있었지롱. 하실 수 있겠어? 요렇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요거 괜찮죠?